<laughs> 우리, 우리 손수가, <웃음> <웃음> 우리, 우리, <웃음> 아, 저구나 우리 선수가. 상체가 다 나와버렸어. 내가 나와서 노래를 는데 이렇게 넌뭐 주냐, 어? <laughs> 예수야, 아, 아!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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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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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어떻게 해줘요. 왜 아. 서 와. 저런 고무신은 형이 사준거지. 깨끗이 신어야 된다잉. 아니라 아버지, 좀 사다주면 되제. 대주야 형이 직장 다시 시작하면 가서 또벌어다 사줄랑께 걱정말고 나와서 놀고 와. 알았어, 형. 신이 조각 커서 내년까지는 충분히 신을 수 있겠네. 그래, 이놈아. 오래, 신이었습니다. 응? 요리 와봐. 어디봐봐요 우아기도 형이 새로 사다 준 놈이잖아. 응? 가서 또 더럽게 놀아갖고 베레블락게딱 벗어놓고 가니. 응? 가만 있어. 가서 또신나는니 놀다 오지 말고 깨끗이 놀다 와라, 제발이. 응? 알았단게요 그러니까.